여기 있구나. 루루체체 티비. 안녕, 루루체체 티비의 루피나예요.
안녕, 아롱다롱 티비의 다롱이에요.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에요.
안녕하세요, 체라예요. 자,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늘 보세요. 네, 이제 뒤로 돌아서 시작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어딨어? 여기 있구나.
오! 아니, 아래, 아래 딸랑딸랑 소리가 나.
어딨지?
바닥을 봐야지, 바닥. 바닥. 일어나서, 일어나서 바닥을 봐야지. 바닥을 잘 봐봐.
엄마! 엄마!
갑자기 엄마.
어딨어?
아직 남았어. 빨리 찾아야 돼.
그래? 어! 찾았어!
아직도 남았는데 바닥 잘 봐봐.
여기 있다! 여기 또 있어?
나 방금 여기 어디 있었는 것 같은데?
아!
있는 것 같은데?
아!
아직 남았어. 빨리 찾아야 돼.
그래? 어! 찾았어!
아직도 남았는데 바닥 잘 봐봐.
여기 있다! 여기 어딨지? 여기 있다!
네, 찾았습니다. 끝!
어?
자, 찾았어. 이제 벗어봐.
어, 나 개밖에 못, 두 개밖에 못 찾았는데.
엄청 많이 찾았어. 나 세 개. 어?
어? 나는,
나 마이린 형이 찾으려고 한 거 다 뺏었다.
나 아까 루피나가 찾으려고 하는 거 다 근데 여기.
하나.
자, 한번 열어볼게요. 뭔가 슥슥 소리가 났는데 이게 뭘까요?
뭘까요? 와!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와우.
그리고 전 두 개를 찾았는데요. 한 개 더 한번 열어볼게요. 천 원.
천 원.
체라는 과연?
만 나 만 원이, 만 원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만 원 있으면 좋겠는데 절대 만 원은 없을 것 같아.
만 천 개.
오백 원.
오백 원. 또 하나 더.
왠지 꽝일 것 같아, 아닌가?
검은색 글씨.
아니야. 뭔가 있긴 한데.
여기서 만 원 나오면은.
와.
와.
아니야, 동전이야.
지폐야.
동전.
동전.
동전이야?
오백 원.
아, 혹시 이거 아니야?
천 원.
천 원.
이제 제 차례죠?
나 마이린 형.
마이린 형은 세 개입니다. 오, 천 원!
다롱이가 제일.
천 원 하나.
오.
와.
다롱이가 제일
천 원.
천 원.
기대되는데?
어.
저는 일곱 개입니다.
왠지 동전이 여러 개가 들어있는데
일곱 개.
아, 이거 동전 같은데? 딸랑딸랑 소리 나는 거 보니까.
아, 진짜네.
오빠 몇 개 찾았어요?
동전!
어!
어!
대박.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쪽 떨어졌어.
오백 원.
얼마? 오백 원.
어치에.
천오백 원.
상품.
그리고 마지막. 이건 꽝일 것 같아요.
꽝이다, 백 퍼센트.
네.
아니야, 이거 동전 같아.
아니야, 꽝.
아.
잠깐만, 나 꽝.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일곱 개.
<laughs> 대박.
우와.
이거, 이거 백 퍼센트 꽝이에요.
와, 일곱 개.
얘가 숨겨놓은 게 진짜 많아요.
꽝 글씨가 보여요. 꽝 글씨가 보입니다.
<laughs> 딱 글씨가 보입니다.
함정이다.
근데 굳이 뜯습니다.
꽝!
역시 꽝이야, 역시 꽝.
와. 굉장히 마이린 아빠?
어, 오백 원. 역시 오백 원.
세뱃돈 시리즈 아닌가?
어, 만 원이다.
만 원!
만 원! 우와! 이게 바로 금손!
우와, 대박.
이게 바로 잘난 척.
만 천 원. 우와, 만 원 대박.
만원 좋겠다.
와, 다 주라.
괜찮아, 우리 가족.
안 돼, 안 돼. 어,
어, 꽝!
아.
어, 어, 깜짝이야.
아이, 버려! 꽝 같으니. 이게 바로 마지막. 꽝.
어, 하나
이거랑
만 천 원이야.
남았네.
다롱이가 지금 일 등이야.
으.
오! 네, 열어보세요.
어, 꽝이야? 꽝이다, 이거.
꽝이다.
이게 바로 금소.
이천 원이다.
천오백 원?
이제 마지막 겁니다.
천오백 원.
어.
삼천
오.
천 원.
원이다, 이 등.
일 등 누구인가요?
저요.
마무리.
마무리.
일 등!
얼마예요?
만 천 원.
이야.
삼천 원, 이 등.
와. 오늘 이렇게 같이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요. 너무 색다른 게임을 해봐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 이렇게 정말 잘 해가지고 좋습니다.
재밌었어요.
어, 오늘 게임 정말 재밌었는데 많이 못 찾아서 좀 아쉽고요. 만 원 너무 갖고 싶네요.
<laughs> 오늘 마이린 형이랑 루루체체 티비랑 같이 한번 보물찾기를 해보았는데 제가 일 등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다음에 또 해보고 싶어요, 같이.
처음에는 잘 못 찾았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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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우리 루루체체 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